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밤새 평안히 쉬셨습니까? 오늘 아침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기도의 참된 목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가운데서 이번 주에는 관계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들을 오늘 아침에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김정희 집사님 윗집에 사시는 어머님과 함께 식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 그분께서 식사 대접을 받으시고 기분이 너무 좋으셨던지 노래 한 곡을 선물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보약 같은 친구라고 하는 노래를 어, 불러주셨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장성한 자녀들이 다 떠나가고 함께 곁에 있어주는 서로의 형편을 잘 알고 의지가 되어주는 아내와 남편이 좋은 친구이고 보약 같은 존재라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보약 같은 정말 좋은 친구가 있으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이런 좋은 친구가 있으십니까? 아마 그런 친구가 있다면 굉장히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정말 보약 같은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저 이름과 얼굴 정도를 아는 옛 친구가 아니라 매일 곁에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친구이신 예수님과 어떤 방식으로 날마다 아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정로의 계단 구십삼 쪽의 말씀입니다. 기도는 마치 친구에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그 심정을 펴놓는 것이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친구에게 하는 것 같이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 기도가 되어야 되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따라 주시고 죄를 용서하시는 일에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시고 즐겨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축복들을 약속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우리는 항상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적인 것들을 구하고 받는 일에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아직도 더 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것들을 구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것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임경숙 장로님의 사돈이신 우리 조정현 성도님께서 교회에 출석하고 계시고 저와 안식학교 시간에도 성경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 생활을 잘 하고 계시는지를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아, 기도 생활을 잘 이렇게 하고 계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달라고 계속 구하는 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계속 염치 없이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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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실 것이 그렇게 많지 않고 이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도를 앞으로 드리면 좋으실까 함께 말씀을 나누다가 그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게 되고 또 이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앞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안을 드렸습니다. 무엇을 얻기를 위한 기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기를 좋은 친구에게 조언을 구하듯 우리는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요청하시는 참된 목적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산상보훈 백십삼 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축복과 영적 축복을 막론하고 필요한 것을 매일 구하도록 가르치시는 것은 목적이 있기 때문이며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것을 성취시킬 것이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당신의 변함없는 보호하심에 의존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라시는데, 그것은 우리를 이끌어내어 친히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까닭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이미 다 하시고 주시는 하나님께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가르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갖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들을 와서 이야기하도록 초청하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대하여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잘 몰라서 와서 이야기하자고 말씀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시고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참된 사랑의 교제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을 나누도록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만을 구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위한 더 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의 교제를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믿는 자의 삶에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보약 같은 그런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그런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돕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위로가 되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고민을 들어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듣기만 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필요에 따라 가장 적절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정말 보약 같은 친구, 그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함께 아뢰므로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회 영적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연약한 또 노환으로 고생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몇 분들이 계십니다. 위하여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는 청년 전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김영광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 청년들을 위한 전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학업과 직장과 결혼, 우리 가장 정말 중요한 시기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참된 친구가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힘든 고민이 있을 때, 감당해야 될 삶의 무게를 많이 느낄 때 우리의 짐을 져주고자 하시는 주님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 청년 전도회가 시작이 됩니다. 강사로 보내주신 김영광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심으로 청년들을 위한 가장 적절하고 필요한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청년들이 청년의 때 창조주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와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으로 기쁘고 행복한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